네, 언제나 코스는 정해져 있습니다. 자오, 그리고 울트라 자오, 그리고 이제 우메다 갔다가 남바로 다시 내려오는 코스거나 아니면 바로 남바 가서 우메다 오거나 그런 코스로 일단 늘 진행을 하긴 합니다. 그래서 오늘은 물건이 좀 많이 빠져 있기는 해요. 빠져 있는데 이제 리뉴얼 중이라고 한 한 달 안으로 이제 물건이 좀 더 많아진다라고 하더라고요. 아무튼 면세도 되고 뭐 다 되고 하니까 어, 이쪽에 인스타하고 이제 X나 이쪽으로 문의 가능하시니까 궁금하신 거 제가 재고 제가 일일이 이거 보여드리면서 하기는 좀 힘들단 말이에요. 바쁘고 해가지고 그러다 보니까 보시고 어? 이것도 있네 싶었던 것들 하면 사진 그냥 캡처하신 다음에 그쪽으로 이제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재고 있냐고. 그게 훨씬 빠르실 거예요. 저 정도는 할 수 있죠. 예. 저것도 못하면 그냥 여기 구매 안 하신 거 추천드립니다. <laughs> 솔직하게 말해서 가게 많잖아요. <laughs> 굳이 일로 안 오셔도 돼. 스뱅 십 년은 이만 원이네요. 근데 확실히 물건이 좀 작긴 해. 확실히 지금 오늘 멜리악 씨에스 살만하네. 저게 아마 정가였을 거예요, 제가 알기로. 터렛을 올드 풀티니 팔 년이라고 합니다. 얘들이나 날이 지금 더워요. 지금 밖에 삼십오 도예요. 존나 더워요. 하, 몇 군데 못 돌아다닐 것 같아. 여름에는 돌아다니기가 힘들어서 어쩔 수 없지만 돌아다니는 건 나중에 한 하루 가봤자 한 세네 군데 가면 많이 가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듭니다. 힘들어요. 근데 무조건 후원해주면서 가달라면 난 무조건 갈 거야. 근데 그거 아닌 이상 힘들어요. <laughs> 실내. 모렌지 십 년 만 이천 원도 괜찮다. 응. 예전 거. 몇 개 좀 나간 것도 많죠? 카노스케 쪽이랑 음, 야마 십 년 그 백팔십짜리, 백팔십 아닌 것 같은데 더 큰데 이백 몇 대인데 삼백오십이네요. 오, 삼백오십 치고 뭔가 작아 보인다. 니카도 쪽에 이제 특급 육천 원일 때가 진짜 샀었는데 일단 사천 원이면 그래도 나쁘지 않습니다. 정가가 삼천오백이십 원이. 뭐 로얄들이나 뭐 이런 것들 완전 비싼 장 쪽도 있고요. 얘는 언제적 이십일 년이길래 이렇게 비싸? 위치 이십 년 같은 애나 아무튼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음, 가루이자 하나. 여기는 일반 이제 산토리 쪽이나 그런 것들 에디션 같은 애들이 많은 곳입니다. 십칠 골드박스입니다. 오만 이천. 어, 잠깐만, 이거는 상자만 있는 거구나. 이것도 다른 거네. 어, 이것도 다른 거구나. 십칠 박스인 줄. 십칠 이제 알병 오만 이천 원이네요. 이십일 칠만. 얘도 구형에 칠만이면 나쁘지는 않죠. 구형에 칠만 나쁘지 않은데. 와타미도 있고. 네, 십이가 오만 원 하잖아요. 십칠, 십이. 타케제로 십이. 음, 얘도 여증류 섞고 맛있는데 종, 단종된 곳이긴 한데 가격대가 좀 있어요. 그게 좀 슬퍼. 글렌로시스 이십삼 년 single cask 캔버스구나. 캔버스 일구구이에 구 년이네요. 만 팔천. 구일 생미는 나쁘지 않지 않을까? 독병 쪽은 그래도 좀 나갔네. 싼 게 좀 있어서 그런가? 얘는 아직 남아있구나. 하팍. 아, 올 때마다 살까 말까 고민된단 말이죠.
아무래도 토평 쪽은 괜찮은 가격대로 있어도 어, 맥도 나갔거나 이게 사람들이 몰라서 못 사는 경우 많아요. 안 사는 경우죠. 예, 안 사시는 것이. 어, 신기한 거 있다. 와이타키 파이안인데 만 오천 원이. 어, 어스틴 리커? 신기하네. 어, 프로지스 예전 거. 아, 근데 아, 이만 원 좀 개인적으로 이만 원 좀 그래요. 내가 못 사. 이건 블랑턴 올드군요. 삼만 오천. 음, 애매하지 않나. 나는 몰라도. 알라키 쪽도 있고요. 뭐 그리고 이런 밑에 쪽에 여기는 일반 blended나 저렴한 것들이 모여있기는 한데 뭐 사진으로 뭐 문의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는 미니어처 좀 좋은 건 없어서 위쪽에 있는 미니어처 또 보셔야 돼요. 아무튼 위에 좀 보시죠. 아, 여기 보여드렸었나? 뭐 이쪽 있기는 한데 뭐 있다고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야, 선수도 아가테키마스. 하이. 위에 있는 그냥 조그만하게 보여드리는 걸로. 어, 다 바쁘실 거라. 어. 이쪽에 있는 상품들이 다 옥션 쪽으로 나가는 상품들이긴 한데 미리 말씀하셔가지고 하시면 그 결제가 되기는 합니다. 여기 보시면 진열된 거 육십일 번 쪽에 있는 거, 막 육십이 번 쪽에 있는 거 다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막 종류가 엄청 많아요. 블랑턴 팔, 구빈이네. 아, 근데 증발량이 너무 많다. 블랑턴이 다 좋은데 증발량이 너무 많아요. 그건 좀 아쉬운 것 같아. 밑에 쪽이나 그란트 이십일. 그, 그거였지? 저거 다른 그란트겠지? 어, 십 년. 맛있겠다. 하퍼는 구형이네요. 뒤에 보시면 블랑턴도 있고,
今度さ、来た時
그리고 은근 한국 시장에서도 한 팔만 원인가 팔거든요. 난 나쁘지 않지도 한국 시장도. 그리고 책단 위에 일구이도 골드 메달이라는 것도 있네. 전 처음 본다. 어, 뭐 이런 건 오늘 전체적으로 물건이 좀 많이 빠졌긴 합니다. 요새 옥션마도 뭔가 많이 빠졌던데 리뉴얼 때문이라고 해요. 근데 와, 보시면 다, 다 그 매입한 거.
やめてほしい。さすが、さすがエコリング。
밑에까지는 찍어주기 힘들 것 같고 그냥 위쪽만 좀 보여드리는 걸로. 근데 웃긴 게 제가 원래 위에 있으면 그 물건 많고 하면 먼지 냄새라고 해야 되나? 그것 때문에 엄청 가슴 쪽이 텁텁하거든요. 엄청. 근데 지금 물건이 예전보다 좀 적어서 그런가 뭔가 텁텁한 느낌은 없어. 텁텁함의 척도로 이제 물건 양을 확인 가능한 신기한 몸입니다. 뭐 그렇다는 거예요. 아, 알았어. 뭐 피딕 같은 애들도 있고, 오늘 때마침 바쁠 때 왔나봐요. 내가 이제 이쪽 보여줘야겠다. 어, 월드파 이런 것도 있네요. 어, 이거랑 이쪽도 뭐 거의 빠졌죠. 싱글턴 대만에서 있을 법한 십팔 년이 여기 있네.
まあまあ重いだってはち、はちてんはちキロぐらい。あれも無駄。
아, 좀만 보여주고 끝냅시다. 어쩔 수 없다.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직원분들이 오늘 지금 정리하느라고 많네요. 와, 달모 십이 구형입니다.
泣いたら抱っこひも
블랑통 골드도 있고
そんな感じなんですよ。
이렇게 있습니다. 아, 아, 네, 좋습니다. <laughs> 뭐 학교실 십이 퓨어몰트입니다. 이런 애들도 있고 그랜드나 십이 구형이네요. 맛있겠다. 이게 얼마에 올라갈까? 가격 한번 물어볼까요? 좀 이따가. 스백이십일 년 같은 애도 있고, 그 뭐 마스터즈나 뭐 피디엑스 십팔 도자기 같은 애들이나 뭐 이것저것 많습니다. 그래서 사진으로 그냥 보내신 다음에 뭐 이거 여기 없는 물품이라도 혹시 이거 있나요? 라면서 물어보시고 어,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그 저 십이 년 그것만 한번 물어볼게요. 일단은 뭐 밑에 내려가시죠. 뭐 이 정도 있다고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